이천이십오 년 자 삼월 십삼 일입니다. 삼월 참외 농사의 결과물은 이미 일, 이월 달에 정해집니다. 일, 이월 달에. 자, 저는 최대한 좀 안전하게 가자 이렇게 표현해요. 저도 사람인지라 농가 가가지고 참외 많이 달렸으면 우와 이런 마음이 들어. 근데 그런 마음은 드는데, 근데 알다시피 어떻게 하면 순이 이제 안 무너지고 이래 흘러갈 수 있느냐, 그런 걸 더 많이 생각을 해요. 자, 이 어차피 이건 돈의 싸움이야. 응? 이, 삼월에 얼마 했노? 그리고 이제 사월 초에 바로 딸 수 있냐 없냐? 사월 중 말 이렇게 흘러가냐? 이, 삼월에 많이 따면 사월 초에 많이 못 따요. 딸 수가 없어. 그게 어쩔 수가 없어. 이 참외는 식물이고 이건 살아있는 거기 때문에 한번 주춤했다 가는 겁니다. 그리고 그걸 안 주춤하고 갈 수 있느냐 없느냐, 그러니까 그런 걸 원하는 겁니다. 그런 걸. 자, 이분도 많이 땄어. 지금도 딸 거 많고. 근데 사월 초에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예요. 어? 자, 하우스가 그러니까 이렇게 달리긴 달려. 근데 좀 더 더 안 끊기고 갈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런 얘기지. 이게 아시 깔택이야. 이, 사, 육, 칠, 팔, 구, 십. 여튼 끊기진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주춤을 할 것 같아요. 주춤은. 자, 이런 게 이제 제가 보는 기준이에요. 야, 좋다. 근데 지금 봐봐. 이 신초는 주춤하잖아. 신초는. 응? 그죠? 이 참외농사는 신초를 봐야 됩니다. 신초를. 응? 아, 이 신초가 계속 나올 신초인가? 아, 멈출 신초인가? 아, 잎색이 올라오겠나? 아, 잎색이 빠지네. 뭐 이런 식으로. 참외가 햇빛에 노출이 많이 되면 이렇게 상합니다. 이렇게 상해. 응? 이건 어쩔 수가 없다. 응? 자, 좀 더 더 뿌리가 많아지면은 좀 더 덜 상하겠지만 근본 지금은 상할 수밖에 없어. 나중에 이제 삼, 사월 되면 좀 더 안정이 되면 좀 나을 겁니다. 자, 여튼 그래요. 자, 다시 표현하지만 이 신초가 계속 나와줄 수 있냐 없냐, 이게 중요한 기준점이다. 자, 그 기준점은 십이월, 일월 그리고 일, 이월 달에 뿌리가 기준점이다. 근데 알다시피 이때는 일조도 낙, 적고 일조 태양의 길입니다. 이런 게 다 안정이 안 되기 때문에 좀 더 주춤할 수밖에 없더라 이런 얘기. 자, 자, 이분은 보자. 음, 이게 얼룩이에 대한 견해도 똑같아. 얼룩이 안 나오면 가장 좋아. 근데 얼룩이는 많이 상한 겁니다. 에이, 육묘 때든 정식해놓고든 뭐 요때, 그리 십, 십일월, 십이월, 일월 요때 이제 식물이 많이 상했어. 그런 농가가 얼룩이가 더 많이 나와요. 근데 당당하게 해요. 뭐, 아이, 뭐 부품 팔면 되지. 응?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. 그런 식으로. 그리고 이게 뿌리가 좋아져야지 다시 개선이 되는 거고. 이 뿌리가 중요하다. 뿌리가. 뿌리가 과연 다시 좋아질 수 있느냐. 베리피 바이러스 아닙니까? 바이러스일 수도 있어. 근데 똑같은 얘기야. 우리도 뭐 코로나 때 바이러스 걸리면 다 잘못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. 어? 결국 내병성이지. 뿌리가 버텨준다면 또 지나갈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.
자, 늦다 빠르다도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야. 자, 어, 어차피 올해 빨리 해야 내년에 어, 어, 문제가 덜 생깁니다. 그렇게 생각하면 돼. 늦게라도 오래 심는 게 좋아요. 오래 심는 게. 자, 그리고 이제 똑같은 얘기, 꽃만 잘 오면 되는 거고. 음. 꽃이 오냐 안 오냐 이게 더 중요한 겁니다. 자, 늦게 했는데 꽃이 안 와. <laughs> 그러면 시급합니다. 자, 어떻게 달아내요? 달아내고 열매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됐을 때 그 다음 이제 물을 주는 양을, 물 주는 간격을 조절하면 돼요. 그런 느낌? 그리고 저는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써요. 이게 뭐가 중요합니까? 어차피 이제 신초가 밀고 나오는데, 그리고 잎색이 올라오는데, 어? 그런 거 아닙니까? 자, 이 호수는 좀 밟아도 되겠더라, 차로. 그죠? 이런 것도 하나의 기준점이고. 자, 다시 표현하지만 이 대가리, 대가리랑 잎 색깔 체크하세요. 이게 정말 중요한 기준이에요. 나오잖아. 신초는 뿌리다. 아, 잎 색깔, 어? 뭐 이런 디테일하게 계속 나누면 돼. 응? 자, 됐고. 그리고 왜 자꾸 제가 골물 주락 하냐? 이제는 알겠죠. 골물 줘야 돼요. 자, 흰가루가 뭐냐? 물 부족이다. 어, 아, 내가 물을 한번 더 줄까? 이런 부분들. 음. 자, 똑같은 얘기. 자, 보자. 삼월, 어, 십삼 일 오후네. 오후 사진이네. 연동입니다, 연동. 자, 계속 얘기해요. 이건 빨리 아시 따고 빨리 골물 줄까 말까 판단해야 돼요. 아니면 이제 아시 색깔 날 때 주춤하면 그때 골물 주든지. 자, 그런 식으로. 항상 뒤참외가 있냐 없냐 이게 계속 기준이 돼야 된다. 뒤참외가 없으면 끊기는 겁니다. 알 게 없으면 <laughs> 그만히 서글픈 게 어디 있습니까? 그래 삼월 이십오 일부터 계속 조금이라도 딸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. 여도 이 신초가 썩 좋은 건 아니에요. 근데 끊길 신초는 아니야. 어? 봐가면서 이제 골물 주면서 가면 돼요. 근데 저는 순이 좀 올라와도 골물을 줄 것 같은데, 근데 제가 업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. 자, 하여튼 요, 요런 게 지금 다 수정은 다 되는 겁니다. 요런 게. 그리고 한 하우스 안의 온도가 삼십오 도를 넘어가면 자, 수정했는 게 문제가 됩니다. 자, 그것도 기준이고. 근데 나중에 이제 뿌리가 더 많아지면 뭐 삼십오 도 넘어도 또 버팁니다. 자, 그런 기준점. 얘도 올라옵니다. 얘도 올라와. 다시 표현하지만 이거는 아, 물입니다. 물과 온도 요 부분에서 많이 결정이 됩니다. 음. 이불 하나 빼는 겁니다. 이불. 자, 뭐 잘 크면 빼야 되지 뭐. 빼는 것도 현명해요. 자, 흰가루. 어, 어, 동네 유독 어떤 부위가 좀 심하다. 아, 열매 많이 달려도 그럴 것이고, 아니면 거기에 뭐 바람을 많이 맞는다 이럴 수도 있을 겁니다. 아이고, 봐봐요. 아, 이런 게 문제다. 그죠? 방법 없다. 좀 순 좀 잘라요. 잘라야 돼. 그래야 좀 이 순환을 시켜줘야 돼. 순환을.
음. 자, 하여튼 중요한 건 열매가 있냐 없냐. 자, 사월 십삼일. 얘도 좀 늦게 심었어. 자, 일단 열매는 있습니다. 열매가 있으면 신초가 좀 얇아지고 이 가시뽕잎이 됩니다. 그게 이제 결론입니다. 그게. 자, 그래야 계속 달아갈 수 있냐 없냐. 참 이게 보이긴 보이는데 어렵죠. 이 기준을 만들어야 되니까. 그리고 참외는 이 아시라는 개념이 엄청 큰 것 같아. 이 아시에 따라 너무 많은 게 결정이 돼. 참외는. 방법 있나 뭐. 가야지. <laughs> 자, 얘도 뭐 가위질을 했다는데 대가리는 좀 약해집니다. 대가리는. 그리고 계속 물찬 참외라는 표현이 나오죠. 물찬 참외. 지금 참외가 속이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는 오십 일에서 오십오 일 만에 수확해서 그래요. 이러면 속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런 부분들. 자, 좀 더 안정이 돼야 되겠다마는 안정이. 자, 뭐 중요한 건 갑니다. 가. 중요한 건 흘러가더라. 자, 이게 제가 본 기준점이에요. 자, 삼월 십삼일까지. 아, 좀 많이 남았네, 사진이. 자, 여튼 참고하세요.